꼬리는 어떤 맛이야?
어? 달콤하고 크리미.
자자찬이네.
<laughs>
택배 온 건가? 네. 어? 어? 집에 들이긴 했는데 토르의 친구겠지? 뿔이랑 꼬리가 있으니까. 토르는 지금 장 보러 갔고.
오늘은 샤브샤브.
어쩌지? 너 이름이 뭐야?
토르님하고 헤어져.
어? 토르님? 뭐야? 무슨 소리야?
알아. 네가 홀렸어. 몸으로.
어?
NTR.
어?
음란안경.
아니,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음란이라니.
헤어져.
잠시.
돌려줘.
그만둬.
코바야시, 지금 돌아.
어? <coughs> 사람입니까? 잠깐 기다려봐. 진정해, 진정.
토르님. 어? 이 아이의 이름은 칸나카무이. 제 지인이에요.
역시 그랬구나.
토르님의 행방불명이 되어서 찾고 있었어.
행방불명? 토르, 그런 건 제대로 연락해야지.
죄송합니다. 그나저나 용케 여기인 줄 알았네요. 구름빛 날 토르님의 드레스 봤어. 마력 느꼈어. 아.
토르는 덜렁이라니까.
토르님, 왜 그런 모습으로 있어? 나하고 같이 돌아가자. 토르님이 필요해.
전 안 가요.
어째서?
그건.
코바야시를 사랑하고 있으니까요.
야, 진지하게.
역시나.
어?
시장에서 데이트하는 거 봤어. 남들 앞에서 손잡고. 변태!
데이트라니.
<laughs> 이렇게 된 이상 널 죽여서라도.
웃지 마!
죽어라! 이 조그만 게! 이게!
칸나,
당신 엄청 약해진 것 같은데요? 토르님이 이상해. 여긴 만화의 순도가 너무 낮아.
혹시 칸나 못 가게 된 거야?
응. 그렇지 않아.
그래? 그래도 갈 곳 없지? 자, 내 눈을 보고 말해보렴.
코바야시 씨의 죽은 동태눈은 무섭다고 생각해요. 칸나, 무슨 꿍꿍이인지 솔직하게 말해주세요. 코바야시 씨를 놀리고 있다면 미안하지만 포기하고...
토르는 잠깐 가만히 있어봐.
사실은...
장난치다가 추방당했다고?
칸나는 장난치는 거 좋아하니까요.
아, 그러니까 이런 느낌?
엄마, 열어줘요! 그런 느낌이에요. 반성할 때까지 못 돌아가겠죠. 제가 돌려보내봤자 소용없어요.
지금은 혼자라는 건가?
맞아요.
칸나, 갈 곳 없으면 우리 집에 있을래?
어? 저한테는 처음엔 안 된다고 하셨으면서? 어?
하나나 둘이나 똑같지.
인간 따위 안 믿어. 뭔가 꾸미고 있어. 이용하려 하고 있어.
모르는 세계에서 아무도 못 믿는다. 그건 당연하다 생각해. 나 자신도 못 믿는걸? 누군가를 믿는다는 건 말이지. 친구가 되거나 사랑하게 된 뒤에 가능한 거야. 칸나, 친구가 되자는 말은 안 할게. 같이 있자. 그것뿐이야.
저 코바야시를 좋아하게 되어서 다행이에요.